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감정가는 현재 5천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지만 본 소장은 단 한 가지 입찰 포지션만을 가지고 있는 매물이고요. 2300만원대가 다가오면 입찰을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본 소장이 판단하는 입찰 전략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광개토 공인중개사 박재민 소장입니다. 오늘은 창원 지역에 있는 그 주택 한 곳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마을에는 가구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마을이면서 주변이 이제 전체적으로 농경지로 펼쳐져 있는 그런 장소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그 임차인으로 등록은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주인으로 확인이 되는 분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마을 안쪽으로 차량이 진입하는 데는 문제는 없지만 내부로 진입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좀 묻었니 차에 들어가 이거 뭐.
현재 그 점유자가 있다 보니까 내부 촬영은 하지는 않도록 하고요. 지나가면서 제가 이제 겉모습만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은 세컨 하우스를 쓰시기에 조금 무리가 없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지만 아무래도 나이가 많으신 이제 그 분이 실제 거주를 하고 계시다 보니까 인도를 하심에 있어서 조금은 신중함이 필요하실 것 같고요. 이제 그 부분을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 입찰 금액 또한 어느 정도 그 낮은 포지션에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골목이 좁다 보니까 금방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이고요. 주도로 변해서 바로 이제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촬영을 하기 전에 이제 마을분한테 여쭤보니까 이제 점유하고 계신 분 같은 경우에 이제 외지에서 이사를 오신 분이라고 하고요. 나이가 이제 꽤 많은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되기 때문에 현매물에 있어서 이제 입찰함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얼마나 이제 적절하게 인도 협의를 진행을 하느냐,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매물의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매물의 이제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매물 같은 경우에 이제 대산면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낙동강변에 굉장히 인접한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낙동강변과 인접하다 보니까 밀양 지역권으로의 이동성도 좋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매물 같은 경우에 뭐 지역은 창원이지만 김해 진영 지역과도 굉장히 인접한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뭐 진영권으로 15분 내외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어서 뭐 병원이나 마트 등의 편의시설을 이용을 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특히 창원 지역 같은 경우에 이미 뭐 주거단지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포화가 된 상태이고요. 그래서 이제 뭐 북면 지역과 대산면 일대로 많은 호재들이 있는 상황으로서 현 지역의 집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매우 높은 지역이고요. 뭐 지도상으로 보셔도 김해권과 창원권 내에 도심과 인접한 위치 중에서는 가장 대규모의 개발을 할 수 있는 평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 장소로 확인이 됩니다. 현재 현매물 같은 경우에 뭐 가구수가 실제로 사시는 분들이 채 10분도 되시지 않는 작은 마을에 위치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주도로변에서 내부로 진입을 하면 이렇게 남서향 방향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주택의 모습입니다. 제가 현장에 방문을 했을 때 이제 실제로 점유자는 확인을 하지는 못했는데 마을분의 이야기에 의하면 이제 80대가 넘어가시는 이제 할머니 한 분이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었고요. 아무래도 연세가 조금 있으시다 보니까 현매물 같은 경우에 낙찰을 받으시고자 한다고 하면 점유자의 이전에 대해서도 충분히 계획을 세우시고 입찰 준비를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은 뭐 대부분이 지금 농경지로 이렇게 펼쳐져 있는 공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대산면 소재지와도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는 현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현매물의 상세 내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대산면 일동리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44평이 소유권 이전이 되고 건물 면적은 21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2022년도 8월 10일에 1차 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감정가 그대로 5,700만원이 조금 넘어가는 조건에서 입찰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 현매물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조금 유찰을 기다려 보시는 게 맞으실 거고요. 조금만 보수를 하셔도 주말 세컨하우스로 쓰시기에는 상당히 좋은 구조이고요. 본소장이 뭐 점유자의 이전까지 고려를 해서 입찰 포지션을 잡는 한 가지는 현 감정가의 절반에 못 미치는 2,300만원이 입찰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는 이제 필지로 구성이 되어서 모두 이제 대지로 전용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 조건입니다. 블록조 슬레이트 지붕 구조로 건축이 되어서 현재 주택은 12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이고요. 옆쪽으로 창고가 6평이 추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사용승인 일자는 1973년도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된 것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제시의 건물로 가추와 보일러실 등의 시설이 약 3평 정도 매각에 함께 포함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뭐 임차인으로 등록은 되어 있지만 실제로 점유를 하고 계신 분이시고요. 가족분의 명의로 소유권을 등기하셨다가 뭐 가족분이 이렇게 경매로 넘어온 사건인 것 같습니다. 채권 청구 금액은 3천만 원으로서 임의경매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다른 근저당이나 압류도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별다른 보고사항은 없는 상황이고요. 오늘 창원지역 주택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